안녕하세요. 주린이 좌니입니다. 요즘 장이 계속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헝다그룹 이슈랑 테이퍼링 이슈랑 해서 시장에 안 좋은 소식들만 들리는데요. 그래도 손해를 적게 내고 수익을 낼 수 있을 때까지 공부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손해보고 있는, 손해를 보고 있는 처지라 같이 공부하면서 수익으로 바꿔보도록 해보자고요. 그럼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공부해볼 포지션은 단기 스윙입니다. 일전에 단기 스윙으로, 어, 단기 스윙으로 공부를 했었던 종목 중에 버킷 스튜디오랑, 버킷 스튜디오랑 팜스빌이, 팜스빌이 많이 올랐었어요. 저는 이번, 이미 매도한 상태였지만 그래도 공부했던 종목들이 오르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 그럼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첫 번째 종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나노신소재입니다. 나노신소재는 장기 포지션으로 매수했던 종목인데요. 어, 칠월 이십육일 날 매수를 했었고요. 어, 삼만 오천 원 부근에서 매수를 했었고요. 지금은 사만 이천칠백 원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어, 대략 퍼센트로 보면은 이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 중에 있는데요. 천천히 잘 올라주는 종목이네요. 시장이 좋지 못한데 이런 수익률을 낼 수 있어서 다행인 종목입니다. 네, 너무 푸근하네요. 나노 신소재는 아직도 이십일선을 깨지 않고 있는 걸 보니까 더 올라갈 수 있는 것으로 더 올라갈 수 있어 보이는데요. 이제는 거의 세 달째 보유 중에 있지만 아직도 좋아 보이는 종목입니다. 급등은 없어도 꾸준한 수익이 나니까 더욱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 종목은 모트렉스입니다. 모트렉스는 애플카 관련주였나요? 관심을 갖고 있어야 했었는데 저번 주에 급하게 매수를 한 게 독이 된 것 같아요. 어, 뉴스 떴다고 바로 들어가 버려서 현재 팔 퍼센트 정도 손해 중에 있는데요. 차트를 보면 지금이 매수 구간이면서 손절 구간인 것 같아요. 음, 월요일날, 월요일부터 반등이 없으면 손절을 쳐야 하는 구간이고요. 아직 매수를 안 하신 분들은 반등을 하는 거 보면서 들어가면 딱 좋아, 좋을 것 같은 자리예요. 다행인 건 장기 이평 라인을 지지해주고 있어서 아직 살아 있어 보이고요. 어, 이렇게 추세선을 그려보면은 아직 상승 추세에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상승 추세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세 번째 종목은 매일유업입니다. 매일유업은 신뢰하는 화살표를 믿고 매수를 했던 매일유업은 신뢰하는 화살표를 믿고 매수를 했던 모습인, 뭐, 아, 했던 종목인 매일유업은 신뢰하는 화살표를 믿고 매수를 했었던 종목인데요. 보란듯이 무너졌네요. 이번 반등 구간에 탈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차트를 보면서 공부를 해보는데 아직 하락 추세가 끝나지 않았고 이십일선 이평, 이십일선 이평선 밑에서 주가가 돌고 있어서 더 하락할 것처럼 보여지는 종목입니다. 저는 지난주 목요일에 절반 정도를 덜어냈는데요. 아직 절반 정도를 갖고 있어서 이 반등하는 파동에 어, 나머지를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화살표를 신뢰를 하고 매수를 한지라 더 후회가 더 큰 종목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아바코입니다. 아바코는 이번 주에 처음 추가되는 종목이죠. 최근 흐름을 보시면은 팔월 중순쯤이죠. 중순 말일쯤에 어, 하락을 하면서 개미 털기로 보여지는 구간이 생겼고요. 반 정도 회복을 하면서 횡보 구간을 지나 다시 상승 후 원점으로 돌아가는 차트인데요. 거래량을 보면은 상승을 할 때 가장 많이 터졌어요. 거의 한 사 개월 중에 가장 많이 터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월요일 흐름을 갭하락 양봉으로 시작하면 딱 좋은 매수 자리가 될 듯 보여지고요. 음봉으로 시작하면은, 어, 이 장기 이평선을 지지를 해주는지 확인을 정확히 하고 매수를 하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직 상승 추세로는 전환을 못한 종목이어서 조금 더 기다려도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월요일부터 양봉이 나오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종목이에요. 다들 종목, 종, <laughs> 다들 종목 공부를 더 해보시고, 어, 매수 타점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제이콘텐트리입니다. 제이콘텐트리는 최근 핫한 오징어 게임 관련주로 엮여 있는데요. 뭐 때문에 묶여 있는지는 종목, 종목 공부를 안 해서 모르겠지만 무튼 검색을 몇 번 해보니까 확인이 가능했었어요. 저는 차트만 보고 매수를 결정하기에 여러분은 좀 더 공부를 하고 접근을 하시길 바랄게요. 일단 차트가 너무 보아, 좋아 보여서 어, 제이콘텐트리를 알아보려고 검색을 한번 해봤는데 오징어 관련주로 묶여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어, 차트를 보면 최근 시장이 안 좋을 때 같이 급락을 했다가 V자 반등을 하면서 횡보 구간에 <clears throat> 들어왔습니다.
횡보 구간에 있었는데요. 그 최근에 횡보 구간 상단을 깨면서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는 상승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징어 게임 대장주는 아니고 완전 후발주자 같지만 엮이는 것만으로도 순환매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좋은 자리일 수 있다고 판단이 되어서 공부 종목으로 가져왔습니다. 뭐 손절가는 장기 이평선인 한 사만 오천 원 정도로 보여지고요. 지금 월요일날 언-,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모르겠지만 한 삼 퍼센트 정도 손절가가 보이긴 하는데요. 애초에 사만 오천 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고 조금 사만 오천 원에서 한 삼, 사 퍼센트 빠졌을 때 손절을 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여섯 번째 종목은 <clears throat> 영원무역, 영원무역홀딩스입니다. 두 종목을 같이 묶은 이유는 차트가 거의 똑같아가지고 둘이 같이 묶었는데요. 가격도 비슷하고 흐름도 비슷한데 상승률이나 음, 상승폭을 보면 영원무역이 더 좋아 보입니다. 근데 둘이 똑같아, 똑같다고 보여지지만 영원무역홀딩스는 이십 일 근처에 있고 영원무역은 이십 일보다 조금 이격이 벌어져 있는 상태이다 보니까 영원무역홀딩스로 반등폭을 먹어볼 수 있는 자리가 있는 것 같고요. 영원무역은 이십일선보다 조금 위에 있어서 어, 이십일선까지 하락이나 횡보를 할 수 있다고 보여지는 정도입니다. 둘 다 전고 부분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오만 사천 원, 사만 구천 원 이렇게 봤을 때는 영원무역 홀딩스가 더 좋아 보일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지켜보면서 천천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어, 총 여섯 가지 종목을 공부를 해봤고요. 다음 주 흐름을 지켜보면서 손절 칠 애들은 치고 홀딩할 친구들은 홀딩을 하면서 계좌 보호를 좀 해보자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현금으로 전환을 해놨기 때문에 저는 부담 없는 선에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이런 안 좋은 이슈가 있을 때는 현금 전환을 해놓는 건 어떨까 한번 고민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